임실 옥정호 출렁다리와 붕어섬 생태공원이 안전점검과 보수를 거쳐 9월에 재개장합니다. 남원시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월세 10,000원의 남원 피움하우스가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이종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 대표 관광지인 옥정호 출렁다리와 붕어섬 생태공원이 오는 21일부터 9월 1일까지 임시휴장합니다. 군은 붕어섬 다목적 광장 기반 조성 사업으로 이용객 안전사고 예방과 불편 최소화를 위해 휴장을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임시 휴장 기간 시설물에 대한 안전을 점검하고 보수 작업을 병행하여 오는 9월 2일에 새로워진 모습으로 재개장할 예정입니다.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월세 10,000원짜리 공공임대주택인 남원 피움하우스가 오는 21일부터 다음 달 14일까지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피움하우스는 시에서 직접 빈집을 개보수한 단독주택과 기업의 옛 기숙사를 고친 다가구주택 등 모두 11가구로 조성됐으며 냉장고와 세탁기, 에어컨 등을 갖췄습니다. 남원에 거주 중이거나 입주 뒤 한 달 이내 전입 가능한 중위소득 150% 이하, 19살 이상 45살 이하 무주택 청년과 신혼부부가 대상이며 보증금 100만 원에 월세 10,000원으로 최대 4년까지 거주할 수 있습니다.
청년과 신혼부부가 필요로 하는 다양한 공공임대주택을 지원하여 아이 낳고 정착하기 좋은 남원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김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가 김제보건소 지하 1층에서 지평선 복합 어울림 창업지원센터 3층으로 옮겨 문을 열었습니다. 새로 이전한 일자리 센터에는 일자리 상담실과 강의실, 북카페 등 고용 서비스를 기능별로 제공할 수 있도록 맞춤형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